예, 안녕하세요. 이병호수집TV의 이병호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것은 치우천황 민트 세트입니다. 위에 것은, 위에 거 보시면 2017년에 나온 거고, 이렇게 2017년 10원, 50원, 100원, 500원이 있고, 여기에 2분의 1온스입니다. 2분의 1온스 실버, 그러니까 한 16g 되겠네요. 16g 좀 안 되나요? 예, 15.5g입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번호가 있죠. 예, 2263 번호가 있고, 뒤에 보면은, 다보타보하고 쭉 있고, 여기, 말에서 탄, 아주 이게 좀 치우천황이 너무 은화가 예뻐가지고 작년에, 구입하게 되었는데, 올해도 이렇게, 민트세트에서 코엑스에서 하는, 머니쇼에서 타임머신님이 이렇게 또 사다 주셨습니다. 제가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예, 여기 보시면 2018년 치우천황 나와있고, 여기 이게 말이고, 여기서 이제 칼을 들고 있는 모습이고, 여기 동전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18년, 지금 2018년 500원, 2018년 이렇게 100원 3천만 개 나오고, 그 다음에 2018년 50원 요게 600만 개 나오기 때문에 2018년이 굉장히 귀합니다. 또한 여기 불리온까지, 은하 실버 불리온까지 있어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럽지만 지금 39,000원에 팔았으니까요. 작년에 27,000원에서 39,000원, 12,000원 정도가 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조폐공사에서도 요번에 50원이나 100원짜리가 귀한 걸 알기 때문에 가격을 높여도 아마 다 솔드아웃 될 거를 생각하고 아마 한 것 같습니다. 또 타이거 민트나 이런 것들이 워낙 인기가 높아서, 미리 그 정도는 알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조폐공사 민트고요. 예전에 나왔던 2012년 주화가 있고요. 이것도 조폐공사에서 제가 샀는데 이게 인기가 없었습니다. 인기가 없었는데 이제 2002년 주화들 있죠. 2002년 주화들이 이렇게 있고, 가운데 그 한국의 상평통보 같은 게 있어서, 처음에 요새 좀 약간 시세가 플러스 되는 주화인 것 같습니다. 한국, 요렇게 시집 가는 날, 장가 가는 날 해서 예. 여기 원앙이 있고, 예, 뒤에 보시면 2002년 또 1원서부터 예, 5원, 10원, 예. 그 민트 세트의 장점이 이렇게 진공 포장이 돼 있어서 굉장히 그 주화 보존율이 굉장히 높고 굉장히 미사용이기 때문에 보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게이해는 안 샀는데요. 예, 게이해는 뭐 오픈하자마자 솔드 아웃 됐는지 살 수가 없었습니다. 2016년, 예, 원숭이고 이렇게 2016년 주화들이 있고, 예, 요 가운데 있는 게 요게 주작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새 형상을 3조 같기도 하고요. 예, 약간 형상이 있고 여기 뒤에 원숭이 마크가 있습니다. 네. 예. 그 조폐공사 민트는 정식 민트가 아니기 때문에 많이 안 샀거든요. 정식 민트를 사게 되는데 계속 이렇게 시리즈로 나오다 보니까 타임머신님이 그러더라고요. 시리즈로 계속 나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사게 되고, 또한 그 치우천황처럼 이렇게 디자인이 뒷받침해 준다면 사람들이 굉장히 꾸준하게 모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린이들 동심을 아주 그냥 호소하는 로보카 폴리. 예. 보기만 해도 너무 예쁘죠. 예. 이렇게. 예. 스테이션이 있고, 예. 동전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예. 메달이 있고, 예. 뒤집어 보면, 예. 아주 귀여운 자동차 폴리 메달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2012년 주화들이 이렇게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이렇게. 이것도 미사용. 굉장히 보기 좋은, 예, 로보카 폴리 채색 메달과 유통주화였습니다.
예. 어떻습니까? 예, 수집 그 조폐공사 쇼핑몰에도 자주 들어가 보셔야 될 것 같죠. 이렇게 다양한 조폐공사의 그런 민트들이 매년 나오고 있어서 올해 개해는 제가 보기도 전에 벌써 다 판매가 되었고요. 원숭이에는 계속 남아 있어서 제가 하나 산 거고요. 아마 조폐공사도 계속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시리즈로 계속 낸다면 아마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가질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동전이 계속 50원짜리도 요번에 2018년 600만 개 나왔는데, 민트 세트로 해서 완전 미사용으로 모을 수 있다면 그거보다 더 좋은 기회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이상 이병호수집TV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